어두운 동굴 속 모닥불 앞에 쓸쓸히 앉아있는 소년이 있습니다. 평생을 외롭게 살아온 이 소년의 이름은 티비. 그는 왜 자신은 사랑받지 못하는지 궁금했고 언젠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것이라는 희망을 품으며 살아가고 있었죠. 동굴을 나서자 이 소년을 환하게 비추는 푸른 달빛이 보였고 그는 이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하기 위해 자신이 자주 가던 언덕으로 향합니다. 언덕에 다다르자 멀리서 들려오는 흥겨운 노랫소리. 소리를 쫓던 티비는 절벽 끝에 걸터 앉아있는 귀여운 소녀를 발견합니다. 바람에 날린 그녀의 스카프를 주워준 티비는 이 소녀와 빠른 속도로 친해지게 되었고 외로웠던 그의 삶은 점점 기쁨으로 채워져 갔습니다. 해가 지날수록 둘의 감정은 더욱더 강해지기 시작했고 티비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에 그저 행복할 뿐이었죠. 그렇게 행복한 날들이 흘러가고 어느 폭풍우가 치는 밤, 대지를 울리는 천둥소리에 깨어난 티비. 그는 소녀와 만나기로 한 약속에 늦어 서둘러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황급히 약속 장소에 도착한 티비는 부러진 나무에 깔려있는 소녀를 발견합니다. 깜짝 놀란 그가 나무를 당기려던 순간 번개가 내리치며 그들이 서있던 땅이 무너지기 시작하죠. 티비가 힘껏 손을 뻗어보았지만 이 작은 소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티비의 눈앞에서 천천히 사라져가는 소녀. 쓸쓸했던 그의 삶을 빛내주었던 그녀는 그렇게 떠나갔습니다. 이젠 더 이상 이전과 같은 행복을 느낄 수 없음에 괴로워하는 티비. 그는 자신의 일부를 잃어버린 것과 같은 느낌이었죠. 그때 어디선가 의문의 목소리가 들려왔지만 절망에 빠진 이 소년에겐 그 어떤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티비의 반응이 없자 의문의 목소리는 자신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는 자신이 영혼의 수호자이며 티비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절벽에서 소녀가 죽는 순간 그녀의 영혼이 수많은 조각이 되어 세상 곳곳으로 흩어졌기에 자기 대신 그 영혼 조각을 모아달라고 말하죠. 그렇게 모든 조각을 모아 자신의 신전으로 찾아온다면 죽은 그녀를 되살려주겠다고 제안합니다.
티비에겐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소녀를 살릴 수 있다는 희망에 그저 기쁠 뿐이었죠. 하지만 수호자의 제안에는 조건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영혼 조각을 볼 수 있도록 수호자의 힘을 받는 것. 이 제안을 수락한 지 머지않아 그에게 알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옵니다. 시간이 지나고 누군가 정신을 잃은 티비를 깨웁니다. 일어나 보니 푸른빛을 내는 조그만 구체가 자신을 깨우고 있었죠. 헨리의 도움으로 티비는 수호자가 준 힘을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힘을 이용해 현실 세계와 그림자 세계를 넘나들며 소녀의 영혼 조각을 찾기 시작하죠. 그렇게 티비는 영혼 조각을 하나씩 하나씩 모아갔습니다. 홍수로 잠긴 위험한 지역을 건너기 위해 거대한 거북이의 등을 빌리기도 하면서 말이죠. 계속해서 나아가던 티비는 무시무시한 트롤이 지배하는 어두운 숲에 도착합니다. 황급히 이곳에서 벗어나려 했지만 트롤이 설치한 덫을 밟아 붙잡히고 말았죠. 하지만 다행히도 트롤은 티비를 바로 먹지 않았습니다. 그가 잠든 틈을 타 상자에서 빠져나왔지만 차마 같이 붙잡힌 친구를 외면하고 혼자 떠날 수 없었죠. 고슴도치 역시 함정을 제거해주는 것으로 은혜를 갚습니다. 위험한 고비는 넘겼지만 여전히 이 숲은 보이는 즉시 공격해오는 위험한 동물들로 가득했습니다. 이를 피하며 조심스레 나아가던 티비. 그때 헨리의 불길한 예감이 든다는 말과 함께 티비 앞에 나타난 거대한 물체. 바로 자신의 저녁거리가 도망친 것을 알게 된 트롤이 티비를 쫓아온 것이었죠.
이 거대한 생물은 자신을 가로막는 모든 것을 부수며 티비를 쫓습니다. 그때 티비가 구해주었던 고슴도치가 나타나 티비를 안내합니다. 고슴도치를 따라가자 숲을 빠져나가는 엘리베이터가 있었죠. 그는 가까스로 엘리베이터를 작동시켰지만 이 낡은 기계는 스파크를 일으키며 멈춰버립니다. 순간 고슴도치는 망설임 없이 뛰어내려 발전기를 작동시키죠. 그렇게 미어지는 슬픔을 뒤로하고 마지막 영혼 조각을 발견한 소년. 그런데 이번엔 이상한 생물이 영혼 조각을 챙겨 도망칩니다. 하지만 소녀의 마지막 영혼을 놓칠 수 없던 티비는 그를 필사적으로 쫓기 시작했고 끝이 보이지 않는 추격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던 도중 티비는 버려진 것으로 보이는 도시에 도착합니다. 이상한 실험실을 빠져나와 마침내 영혼을 훔친 생물을 따라잡은 티비. 하지만 그것은 함정이었습니다. 함정에서 나가기 위해 그림자 세계로 이동한 그 순간 거대한 괴물이 그 생물을 먹어치웁니다. 티비는 매우 놀랐지만 드디어 소녀의 영혼을 모두 모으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곁에 있던 헨리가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모든 진실이 드러났죠. 그동안 티비를 따라다니며 도와주던 헨리는 바로 영혼의 수호자였습니다. 수호자는 곧바로 티비가 모은 영혼을 빼앗아갔고 티비는 소녀를 다시 잃고 말았죠. 충격을 받아들일 새도 없이 티비는 곧장 수호자를 쫓기 시작합니다.
길을 가던 도중 한 뱃사공을 만나 강을 건너게 된 티비. 그는 이 뱃사공으로부터 진실을 전해 듣습니다. 이렇게 티비가 수호자에 대한 진실을 알아가던 그때 그림자 신전 어딘가에서 왕자는 그의 계획을 실행하고 있었습니다. 소녀의 영혼은 왕자가 오래전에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용되고 있었죠. 그 계획은 바로 그림자 세계와 진짜 세계를 연결하는 포탈을 여는 것, 그리고 그의 아이를 이용해 복수를 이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자의 심장을 찾기 위해 신전을 탐색하는 티비. 그런 그에게 왕자 헬리엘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애써 그의 말을 무시하며 나아가던 티비 앞에 무시무시한 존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로 티비의 세계에 풀어놓으려는 헬리엘의 아이였죠. 그를 피해 숨으며 조심스레 나아가는 티비. 여러 번의 죽을 고비를 넘기며 달렸던 그는 마침내 왕자의 심장이 있는 방을 찾습니다. 그리고 망설임 없이 헬리엘의 심장을 파괴하죠. 그러자 신전은 굉음과 함께 무너질 듯 흔들리기 시작했고 탈출하던 티비는 소녀의 영혼과 죽어가는 헬리엘을 마주합니다.
티비는 그로부터 또 다른 진실을 알게 됩니다. 헬리엘의 그림자 세계는 바로 과거 인간들의 실험으로 인해 죽임을 당한 동물들의 공간이었습니다. 티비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던 존재, 안무들이 바로 그 동물들이었죠. 헬리엘은 이들 중 유일하게 현실 세계와 그림자 세계를 오갈 수 있는 능력이 있었고, 인간에게 복수하기 위해 현실 세계에 혼돈을 불러올 계획을 세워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헬리엘은 복수를 다하지 못하고 소멸했습니다. 티비는 소녀를 찾기 위해 영혼이 담긴 등불 속으로 들어가죠. 등불 속은 완전히 다른 차원이었고 갇힌 영혼들이 모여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 티비를 기다렸던 소녀. 그녀는 티비가 자신을 찾아올 것이라고 믿고 있었죠. 두 사람은 서둘러 등불을 빠져나왔고 신전이 무너지기 전에 그림자 세계에서 탈출합니다. 현실 세계에 무사히 도착했지만 티비는 소녀에게 말하지 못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림자 세계를 왕래할 수 있는 능력의 대가였죠. 그렇게 티비의 여정은 끝이 났지만 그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사랑했던 사람을 위한 여정을 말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상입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사람의 영혼을 찾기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 했던 티비의 이야기, 게임 이터널 호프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에 출시한 게임으로 개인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퍼즐 플랫폼 게임 Limbo와 굉장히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깔끔한 그래픽과 장애물을 밀고 당기는 플레이, 긴박함을 표현하는 연출과 수준 높은 배경음악까지 말이죠. 하지만 좋았던 첫인상과는 달리 게임을 마친 후엔 몇 가지 단점들이 느껴졌습니다. 반복적인 죽음을 요구하는 시간차 퍼즐과 조금만 떨어져도 죽어버리는 티비의 조작감이 무척 아쉬웠죠. 더하여 엔딩 부분에서 이기적인 인간들에게 피해를 입은 동물에 대한 이야기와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기 위한 티비의 여정이 잘 어우러지지 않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도 티비의 여정을 함께 하셨으니 댓글에 많은 의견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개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